공기 중에 산소를 흡입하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호흡기. 기도와 폐로 구성되어 있는 호흡기는 유해가스나 연기를 지속적으로 들이마시게 되면 기관지가 좁아지면서 폐포가 탄력을 잃게 된다. 이 통로가 서서히 폐쇄되는 질병이 바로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담배라든지 기타 자극물질들에 의해서 기관지가 영향을 받아서 기도가 폐쇄된다든지 좁아져서 생기는 점차 진행하는 호흡곤란을 특징으로 하는 폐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고혈압보다 더 무서운 질환으로 꼽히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 여성보다 남성 환자가 세 배 이상 많고 칠십 세 이상의 고령층에서 그 증가세가 가파르게 나타나고 있다는데, 오늘 티비 주치에서는 서서히 폐를 조이는 고통, 만성 폐쇄성 폐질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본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고령에 오랜 기간 담배를 피워온 사람에게서 흔히 발생한다. 흡연 이외에도 몸에 좋지 않은 유해가스나 연기를 오랜 기간 흡입했을 경우에도 질환이 유발될 수 있는데, 폐암보다 더 높은 사망률을 보이는 게 바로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다.
병원 어떻게 오시게 되셨어요?
네, 저희 할아버지가 숨이 너무 차서 숨 쉬는 걸 힘들어하셔서 왔습니다.
숨이 얼마나 차신데요?
숨이 차셔서 걷지를 못하실 정도고 이게 한 한 달 정도 지속이 된 것 같아요.
어르신이 담배를 좀 피우시나요?
네, 많이 피우시는 편이에요. 하루에 한두 갑 정도 태우시는 것 같아요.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대표 증상은 지속적인 기침과 가래다. 때문에 천식으로 오인하기 쉬운데 심하면 호흡곤란이나 부종까지 유발할 수 있다.
이 환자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 가능성이 높은 환자입니다. 어, 수십 갑년의 흡연력이 있고 어, 진행하는 호흡곤란, 그리고 이제 잦은 기침 등이 있어서 어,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진단하기 위해서 기본 흉부 엑스레이 포함하여 씨티, 폐기능 검사 등을 통해서 어, 진단을 하게 되고 그 다음 치료를 고려 중입니다.
사십 세 이상이면서 하루 한 갑 이상 십 년 넘게 담배를 피운 사람은 만성 폐쇄성 폐질환 고위험군에 속한다. 현재 금연했더라도 과거에 흡연력이 있다면 정기적인 폐기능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한데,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환자의 증상과 흉부 방사선, 폐기능 검사 등을 종합해 진단한다.
호흡곤란 좀 어떠셨어요?
아, 네. 예전에는 걷는 것도 좀 힘들었는데 요즘에는 계단 올라갈 때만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담배는 끊으셨어요?
아, 네. 그, 한 한두 달 정도는 못 끊고 계속 조금씩 피다가 지금은 끊었습니다.
흡입기는 잘 사용하고 계세요?
아, 네. 하루에 한 번 정도 규칙적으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특징적인 증상은 걸을 때 숨이 차다는 것이다. 단순히 운동 부족이라 여기는 경우가 많은데 증상이 심해지면 평범한 일상생활조차 힘들어진다.
이 환자는 어, 수십 갑년의 흡연력을 바탕으로 어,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진단받으신 분인데요. 저한테 외래 삼 년 정도 전부터 어, 진료를 받고 계시고, 처음에는 흡연도 하시고 흡입기 치료에 이렇게 순응도가 높진 않았었는데 요새는 금연 및 흡입기 치료를 잘 하고 계시고 유산소 운동도 잘 하고 계시기 때문에 호흡곤란이 어느 정도까지 호전이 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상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치료를 유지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폐는 한 번 망가지면 완전한 회복이 어렵다. 폐 손상이 심각하게 악화됐을 경우 산소 호흡기에 의지해야 할 만큼 스스로의 호흡조차 힘들어지는데 환자 상태에 맞는 적절한 흡입제 사용과 꾸준한 운동, 그리고 금연만이 진행을 늦출 수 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에서 폐가 손상이 되게 되면 영구히 손상되게 됩니다. 그래서 복구가 힘들기 때문에 빨리 진단받고 치료받아서 그 이상의 진행을 막아야 되고, 그로 인해서 삶의 질을 보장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제때 병원에 빨리 오셔서 검사를 받으시고 필요하면 치료를 빨리 시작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 치료에 있어 무엇보다 중요한 금연. 담배만 피우지 않아도 발병의 위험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보다 건강 수명을 누리면서 사는 것이 중요해진 백 세 시대. 건강하고 생생한 폐활량으로 행복한 노년을 지켜보자.